아, 그 검찰이 통상 어떻게 움직이냐? 첫 번째, 은폐를 지시한다. 두 번째, 은폐를 효과적으로 해준 사람은 승진을 시킨다. 세 번째, 승진 이후에 꽃보직으로 보직이동을 시켜준다. 똑같습니다. 3일, 야, 대전지검 천안지청 부장으로 승진을 해요. 야, 수사관 얘기 똑같아. 8월 27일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로 꽃보직을 받고 영전에서 갑니다. 이 영전 누가 했습니까? 이거 누가 했습니까? 직무대행께서 하셨잖아요. 직무대행께서. 그죠? 없는 얘기로 보안수사 요청해야 민생 지켜진다. 그렇게 민생이 당신들이 중요하면 변호사 등을 세운 사람들 그 대안부터 세웠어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국민의힘 검찰 다 봤는데요. 아무런 반성이 없어요. 저 이 시간에 많은 시민사회분들이 이 국감 보고 계실 거라고 봐요. 정당 해산 저는 당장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부터 뛸 겁니다. 해산을 해야 답이 나올 거고 정당 해산이 돼야 검찰도 고개를 숙일 것 같아요. 똑바로들 하세요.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니까 정당이 해산되는 모습을 보시고 제대로 반성해야 국민에게 인정받을 겁니다. 오늘 오전에 곽규택 의원이 동료 의원 결혼식과 관련해서 피감기관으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뇌물죄로 범죄인인 것처럼 단정짓는 발언을 했는데요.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본인들부터 보세요. 국민의힘 경기도당 위원장 김선교 의원 얼마 전에 결혼식 했죠. 초호화 호텔에서 거기 갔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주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결혼식장 밖에 도로변까지 수백 메타의 차들이 멈춰서 있고 피감기관을 포함한 화환이 호텔 밖까지 늘어서 있고 거기에 축의금을 내는 사람들이 인산인해였더라고 합니다. 남의 얘기할 게 아니라 본인들부터 반성하세요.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양평 공무원 사망사건 때문에 분향소까지 차린 분 초호화 결혼식을 하면서 축제장을 엽니까? 기본이 된 겁니까? 똑바로들 하세요. 똑바로들. 자, 거기 의원님들 축기 화환 엄청 많던데 조용히 하세요. 제가 발언합니다. 보안수사가 폐기되면 형사사법체계가 무너진다 이런 궤변을 하고 있어요. 국민의힘과 우리 검찰. 서민의 입장에서 형사사법체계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형사사건 10명 중에 5명이 변호인 못 세우죠. 민사사건에 10명에 7명이 변호인도 못 세워요. 그러고 수사받고 법정에 섭니다. 그런 사이에 여러분들은 전관 누릴 거 다 누리고 수사권 유지한다고요? 택도 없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서민들이 보안수사권 유지한다 그래서 무슨 보호를 받습니까? 재기수사권, 재기수사 명령권이 있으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게 서민을 보호한다고요? 재기수사 명령권 제가 몇 건 찾아봤어요. 어떤 시민 병원 진료 불만 있어서 환불 요구하고 호전되지 않아서 항의 전화해서 SNS에 불만 올렸더니 공갈미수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경찰 불송치, 검찰 이의제기 들어왔는데 불기소 났죠. 병원이 돈 들여서 대형 로펌 서서 재기수사 서울고법에 요청했어요. 갑자기 소비자의 항의가 공갈 협박으로 바뀝니다. 불만글이 혐의가 되고 변호사, 국선 변호사 한 명 세웠다가 벌금제로 가슴 쓸어내리고 나가 떨어졌어요. 이런 사례가 둘이 아닙니다. 재기수사 명령권 같은 경우에 검찰이 있어야 서민이 보호된다고요? 되도 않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이런 일 겪은 사람들 만나봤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국민권익위원회에 재기수사 권한 넘겨주면 그게 우리를 보호할 것 같다고. 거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의원실에서 재기수사 관련돼서 권익위원회에 기구 하나 만들어가지고 국민들 안심하고 보호받을 수 있는 조치하는 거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쓸데없는 얘기로 보안수사 요청해야 민생 지켜진다. 그렇게 민생이 당신들이 중요하면 변호사 등을 세운 사람들 그 대안부터 세웠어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국민의힘 검찰 다 봤는데요. 아무런 반성이 없어요. 저 이 시간에 많은 시민사회분들이 국감 보고 계실 거라고 봐요. 정당 해산 당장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부터 뛸 겁니다. 해산을 해야 답이 나올 거고 정당 해산이 돼야 검찰도 고개를 숙일 것 같아요. 똑바로들 하세요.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니까 정당이 해산되는 모습을 보시고 제대로 반성해야 국민에게 인정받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노만석 직무대행님.
예.
우리 관봉권 띠지 얘기 좀 한번 하고 갑시다. 저 PT 보시면 제가 이 사건 관련해서 몇몇 수사관들하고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이 사건을 어떻게 보면 되냐 그랬더니 수사관들이 다 똑같아요. 간단한 사건이다. 저는 건진법사에게 검찰이 인사청탁한 건 관련해서 알선 수재 혐의와 관련된 수사 과정에 압수수색을 한 거다. 돈이 세 가지가 나왔다. 한국은행 관봉권, 신한은행 띠지, 고무줄 묶음 현금. 그러면 적어도 청탁을 세 군데 이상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건 뭐 모든 수사관이 딱 보면 아는 거다. 그런데 여기 더 큰 문제가 하나 있더라. 뭐냐? 한국은행 관봉권이 있다. 저건 개인이 돌리는 돈이 아니니까 아주 큰 국가기관이나 이런 데서부터 돈을 받았다는 거다. 대통령실일 수도 있겠죠. 통상 기본적으로 수사의 기초를 아는 사람들은 야, 경로 세 개를 찾았네. 그렇게 해서 각각의 띠지나 이런 것들을 증거로 보관하고 그 경로를 추적해 들어가는 것이 이 수사의 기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저걸 다 모아놨어요. 다 없애버리고. 그러면 3,300매 1억 6,500 하면 이게 한 사람한테 온 건지 누구한테 온 건지 도무지 안개 속에 묻혀서 추적이 불가능해지는 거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한 이유가 뭐같냐? 두 가지를 보면 되겠다. 이 수사관들이 얘기한 거예요. 첫 번째, 개인의 실수라고 한다면 검찰은 중징계하고 한직으로 보낼 거다. 왜? 조직적으로 위협받을 일은 없겠죠. 개인의 실수니까. 그런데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 외압이 있었다. 그럼 분명히 찾아봐라. 누가 개입했는지를 찾고 그 사람은 분명히 승진됐을 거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은 분명히 꽃보직으로 갔을 거다.
결론은 똑같다 이거예요. 그죠? 직무대행님 그렇습니다. 자, 제가 찾아봤습니다. 누가 있는가? 10월 23일 날 국감에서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께서 이주연 계장에게 질의를 해서 진술을 받았죠. 검사로부터 지시를 받고 폐기했다. 그 검사가 누구냐? 최재현 검사라고 했습니다. 최재현 검사. 그때까지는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너스레를 떨다가 그날 이주연 계장이 최재현 검사의 지시를 받고 폐기했다라고 나왔어요. 제가 찾아봤어요. 그 다음에 수사관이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 최재현 검사가 이후에 어떻게 됐는가? 25년 1월 9일에 최재현 검사가 처음 사라진 사실을 인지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기가 폐기시켜놓고 인지를 했다라는 궤변을 늘어나요. 한 달 뒤에 2월 3일 대전지검 천안지청 부장으로 승진을 해요. 야, 수사관 얘기 똑같아. 8월 27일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로 꽃보직을 받고 영전에서 갑니다. 이 영전 누가 했습니까? 이거 누가 했습니까? 직무대행께서 하셨잖아요. 직무대행께서. 그죠? 다음 페이지 열어주세요. 아, 그 검찰이 통상 어떻게 움직이냐? 첫 번째, 은폐를 지시한다. 두 번째, 은폐를 효과적으로 해준 사람은 승진을 시킨다. 세 번째, 승진 이후에 꽃보직으로 보직이동을 시켜준다. 똑같습니다. 마약게이트 은폐 의혹, 신준호, 윤국권, 김현실 전부 다 승진했죠. 승진 이후에 얼마 뒤에 꽃보직으로 주요 보직으로 다 옮겨놨습니다. 그죠? 최재현, 관봉권 띠지분실 은폐 의혹이 있는데 승진을 시킵니다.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로 영전을 시킵니다. 이야, 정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되면 다 윗선이 있는 거다. 윗선이 누굴까? 윗선이 놀랍게도 마약게이트 은폐 의혹 우리 직무대행께서 합수단 단장하셨죠? 그죠? 합수단 단장하시지 않았습니까? 안 하셨어요?
합수단 단장을 안 했습니다.
안 하셨어요?
예, 예.
이 사건에 관여 안 하셨어요? 이 보직에?
팀을 제가
자, 최재현 검사 부장 승진 아까 물어봤죠?
예. 예.
서울로 데려온 거 본인 아니세요?
그리고 최재형 검사가 그렇게 뭐 좋은 보직으로 간 건 아닙니다.
아, 좋은 보직으로 간 게 아니다.
예. 그리고 저건 좀 너무 논리 비약 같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우리 직무대행이 윗선입니까?
누구의 윗선 말씀입니까?
저 사건에.
윗선 아닙니다. 그냥 지 라인이 있는 거죠.
아니에요? 심우정 검찰총장이 직무대행 맡겨놓고 떠난 이유가 저거 다 은폐시키라고 한 거 아닙니까?
저 그렇게 뭐 은폐시킬 만큼 재주가 뛰어난 검사도 아닙니다.
나중에 문제 드러나면 다 위증죄에 해당합니다.
아, 예, 예, 위증죄 처벌받겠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만 제안드리죠.
예,
그런 의혹이 터져나왔어요. 그러면 의혹이 터져나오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최재현, 이제 상설특검에서 수사하고 시작이 되죠.
예, 예.
관봉권 띠지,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의혹의 중심에 있는 사람은 직위해제 시키세요. 예? 보직에서 빼세요. 상설특검 검사가 제대로 되게끔 한직에 내버려두고 조사에 철저히 협조하면 제가 직무대행님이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나는 관련이 없다 그 말 내가 믿을 수 있어요.
지금
마약 관련해서도 저분들 마약 주요 수사보직에서 다 빼세요. 그리고 어쨌든 국민적 의혹이 저 세 사람이 인천 지금 있을 때 마약 세관 사건 덮었다라고 하니까 한직에서 빼고 보직에서 빼고 수사받게 하시면 제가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이 사건과 무관하다라는 것을 믿겠습니다. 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저분들은 전부 법무부와 지금의 이 정부의 법무부하고 대통령실에서 낸 인사지 제가 낸 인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전제 사실이 좀 잘못됐습니다.
본인들이 추천한 거잖아요.
제가 이제 저 의원님 저렇게 생각을 해서 저렇게 보이는 거지 사실 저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책임지실 수 있어요?
예, 책임지겠습니다. 만약 저것이 단 하나라도 밝혀진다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말 제가 기억합니다.
네. 예, 예.
네.
아니, 국민은 다 아는 내용이지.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노만석 직무대행님.
예, 예.
검찰개혁에 대해서 어쨌든 본인은 적극적으로 동의하고 역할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저는 이해합니다. 그 검찰개혁에서 저는 어쨌든 검찰의 전관 문제를 아주 공식적으로 치밀하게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PPT 보시겠습니다. 그 쌍방울을 잘 아실 거예요. 검찰이 모를 리가 없죠. 쌍방울이 2013년에 주가 조작 사건이 터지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검사 출신들을 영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쌍방울은 전형적인 전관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기 직전 2020년부터 2022년 사이에 검사 출신 7명을 포함해서 검찰 관계자 10명이 쌍방울에 전관으로 사외이사 공문으로 들어갑니다. 몇 사람만 한번 볼까요? 쌍방울 계열사 IOK 컴퍼니 이건영 대검 공안과장 출신이죠. 그 과거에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주가 조작 사건 수사했던 조재현 전 검사와 함께 법무법인을 운영한 사람입니다. 자, 두 번째로 또 볼까요? 저 쌍방울 계열사 비비안 김영현 전 대구고검 부장검사, 전형적인 윤석열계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시절 윤석열이 외사부장 맡아서 국정원 수사팀 지휘한 사람이죠. 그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주가 조작 사건 수사팀장도 했고요. 당시에도 이미 검찰 출신이 피고기업으로 직행한다라고 비판이 많았습니다. 아, 이뿐이 아닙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쌍방울 이남석 전 대검 중앙수사부 검사, 누군지 잘 아시죠? 특수부 출신이고 대표적인 윤석열 사단이고 윤석열 당시 서울중앙지검장과 관련된 윤우진 수사 무마 의혹 과정에 이름 오르내렸던 인물입니다. 쌍방울이라는 기업에 왜 윤석열계 검찰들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들어갔는가라고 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 시기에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이 아주 큰 이슈였습니다. 자, 쌍방울 주가 조작 문제 때문에 검사를 영입했던 이 쌍방울이 제가 만약에 검사라면 얘네들 또 대북송금 주가 조작으로 활용하다가 문제가 되니까 검찰 들어왔을 것이다 라고 볼 텐데, 진술 하나 가지고 이재명 대표 방북을 위한 대북송금 자금 거래 내역인 것처럼 프레임을 짭니다. 아니, 세상에 이재명 대표가 바보입니까? 민주당이 바보입니까? 윤석열계 검사들이 드글드글한 기업에다 갖다가 비리 청탁을 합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저도 안 하고 아마 여기 직무대행님도 뭘 부탁할 일이 있어도 그런 기업에 안 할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저렇게 프레임 만들고 여지껏 오고, 제가 하나 궁금한 것은 과연 검찰이 저기 나가 있던 전관 검사들과 당시 수사검사들과의 관계들을 철저히 수사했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관련 내용이 있으면 저한테 주시고요. 다음 페이지 주세요. 삼부토건 문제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삼부토건 잘 아실 거예요. 최은순 씨가 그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건희와 윤석열의 혼례를 성산시킨 게 삼부토건의 조남욱 전 회장이다. 이런 얘기한 걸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윤석열과 밀착돼 있는 이곳에 검찰 출신들이 여기도 많이 갔죠. 정상면 전 검찰총장, 총장, 윤석열 김건희 부부 결혼식 주례하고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장 하신 분이에요. 여기 가서 가지고 착수금 5천만 원의 성공보수 1억 원 받고 계셨어요. 최교일 전 서울중앙지검장 고문료 1억 4,600만 원 수령하고 여기 있었습니다. 홍만표 전 검사장 한 달 만에 수사 중단시켰죠. 변호사 개업하자마자 삼부토건 비자금 사건 맡아가지고 어떻게 한 달 만에 당시 수임료가 10억 이상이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여기 이인규, 박영수 다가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삼부토건의 주인이 누구냐? 저는 검찰이라고 생각합니다. 망해가는 회사의 검찰들이, 그것도 저명한 윤석열과 친분이 깊었던 검찰들이 다 가서 꽈리 틀고 앉아가지고 돈 빼먹고 앉아 있었으면 저게 과연 누구의 기업이냐? 저는 검찰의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 주세요. 잘 아시죠? 전관 문제, 특히 검찰의 전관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거. 영국 전관 개입 안 되게 다 막아놨죠? 잘 아실 겁니다. 굳이 하려면 자격시험 봐야 되고 실무자격 취득해야 갈 수 있죠. 프랑스 퇴직 후 5년간 사건 수임 못하게 해놨습니다. 독일 퇴직 후 3년 동안 근무했던 기간에 사건 수임 안 하게 해놨어요. 한국은 제한이 1년에 불과한데 실질적인 통제가 된다는 내용을 본 적이 없어요. 관련 자료 저한테 있으면 제출해 주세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전관 문제가 결과적으로 지금의 한국 사회를 흔들었던 정치적 문제와 무관하지 않다. 검찰이 검찰을 퇴직하고 저런 문제가 되는 기업의 전관으로 가서 현직 검사들과 정치적 사건을 조각한 게 아닌가, 그 부분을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검찰이 자체적으로 조사했던 내용, 감찰했던 내용이 있으면 다 해서 저한테 주시기 바랍니다. 경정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예, 그 백해룡 경정. 오전에 듣다 보니까 우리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백해룡 경정의 태도 문제를 가지고 특히 직무대행과 전화통화 내용, 뭐 파일 유출된 거 그다지 적절해 보이진 않습니다만 본질은 비켜가고 있어요. 거기서 질의 내용을 보게 되면 과연 어쨌든지 간에 마약 사건 은폐 축소한 수사관들이 합수단에 들어가 있는 게 적절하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직무대행이 답을 안 합니다. 그 문제를 질의하지 않고 백해룡 경정이 무슨 수사관으로서의 태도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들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드리겠어요. 대통령께서도 이야기하셨지만 마약 사건 수사를 위해서 동부지검에 나가 있는데 수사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하니까요. 간단하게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동부지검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10월 15일 날 저만 혼자 먼저 발령이 났고요. 16일 날 출근을 했고 17일 날 동부지검 컴퓨터가 설치가 됐고 경찰 내부망이 깔렸습니다. 그리고 경찰청에서 입장을 냈는데요. 킥스도 설치가 돼서 킥스 운영이 가능하니 바로 수사할 수 있다, 이렇게 입장을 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21일 날 우리 직원들 4명이 발령이 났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킥스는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청에서는 국민들께 거짓을 말한 겁니다. 지금 킥스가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사건도 할 수가 없고요. 사건 착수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검찰 킥스를 사용하면 뭐 검찰 사건을 들여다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검찰 킥스를 사용하든 경찰 킥스를 사용하든 수사관은 자기 사건밖에 보지 못합니다. 저희 결재 신청할 때 들여다보는 사람들은 지휘관이고 검찰이죠. 영장 신청하면 검사들은 경찰 사건 다 들여다보십니다. 다 딱 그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도 킥스 설치되지 않았고요. 그런 상황 수사를 진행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요청했던 합수단에 구성원 좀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합수단에서 구성원 주지 않았고요. 거기에 세관 직원도 범죄 혐의가 가장 짙은 세관 직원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물론 그 직원은 아니겠습니다만 세관 직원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검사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것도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자료 요청도 뭐 했지만 일단 킥스 가동돼서 협조 구하라고 그래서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수사 형사들은, 경찰관들은 그 간이 침대가 필수품입니다. 그게 무슨 뭐 사치품이 아니고요. 평생을 간이 침대와 함께 해왔습니다. 저희들은 범인을 잠복해서 검거하는 일들이 많고 압수수색도 늦게까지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밤에 수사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간이 침대가 필수적이고요. 그걸 동부지검에 요청했는데 해당 품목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사비로 5개를 샀습니다. 한 개에 16만 8,500원입니다. 제 돈으로 산 거니까요. 너무 뭐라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노만석 차장님한테 제가 전화드린 부분은 그겁니다. 합수단이 설치될 때 이 사건의 수사 책임자였던 저에게 어떤 언질이나 협의도 없었고 그 합수단이 설치되는 과정에서 수사받아야 될 대상자들이 대거 포진돼 있습니다. 심지어 관세청 직원도 지금 거기 들어가가지고 수사를 하는데 수사를 하겠다는 겁니까? 그게 축소 은폐해서 증거를 인멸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지요. 합수단이 설치되는 그 과정에서 절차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법하다는 거고요.
경찰 기록이 검찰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건 검찰이 재수사를 요구하거나 보완수사를 직접 하거나 보완수사를 요구할 때 가능한데 어떤 경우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검찰에서 경찰이 취급하는 사건 기록 달란다고 줘버리면 수사의 공정성, 투명성, 객관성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합수단을 불법 단체라고 했던 것이고 급박하게 꾸린 그 합수단의 실체를 노만석 차장님께서 들여다보시고 그게 잘못됐으면 정리를 해달라는 것이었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노만석 차장님하고 심우종 검사장하고 신준호 기획관하고 다들 짬짬이해서 꾸렸더라고요. 그건 뭐 그렇게 돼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다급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전화 드린 겁니다. 예의에 어긋난 점은 제가 알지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제가 그랬던 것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